술 먹고 친구가 달라 보인 적 있다.
맞아.
술 먹고 친구가 달라 보인 적 있다.
맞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자, 나대지마 심장아에서 남사친 여사친의 관계가 좀 애매모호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음을 좀 판독할 수 있는 카드 같은 걸 만들었다고 합니다. 예.
오.
뭐야.
약간 굿즈처럼 이제 이게 당첨되신 분들은 선물을 해줄 건데
왔어.
아, 갖고 싶어, 나도.
저희가 그래서 먼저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나심에서 남사친 여사친을 확실히 이제 구분을 해주겠다.
예, 그 룰을 만들어 버리는 거지.
그래서
음, 이거 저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저도요.
온갖 남자들이랑 다 해보게?
아.
저희가 한번 해보죠. <laughs>
왜, 왜?
술 먹고 친구가 달라 보인 적 있다.
어. 넌 있잖아.
<laughs>
너도 있어.
나 없어.
근데 이거는 솔직히 다 있다.
너 이건 아니라고 말할
음.
다 있지.
수가 없어.
그치, 이거는 거짓말이야.
어.
그러니까 항상 술이 문제라니까.
맞아 맞아.
맞아.
조현영이 술을 안 먹어서 그나마 저랑 좋은 친구인데 얘가 그때 한 번 술 먹었는데 눈이 돌더라고.
음. 어.
엄마, 엄마.
그래서 내가 어씨 이거 좀 위험하다.
어.
어. 다행히 그때 제작진들이 있어서 다행이었는데.
어.
어.
뭐래. <laughs>
그때 기억 안 나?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세요.
이거는 아무 감정 없다가도 이거 보고 어? 이렇게 되겠다.
예, 예, 예.
어.
어.
그리고 이거를 맨정신에 하진 않을 거 아니야. 술 먹으면서 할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치.
술 먹고 친구가 달라 보인 적 있다.
맞아.
술 먹고 친구가 달라 보인 적 있다.
맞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아, 아이 컨택 해버리면 괜히 생각 많아지고.
지금 이 순간?
오.
음.
그럼 바로 이제 키스 이제 들어가는 거.
어. 어?
어, 너 이제 서른둘이구나. 어, 멘트 시원하네.
<laughs>
음.
항상 술이 문제라니까.
맞아, 맞아.
맞아.
자, 친구와 볼 맞대고 사진을 찍을 수 있다. 이거는 쉽지, 사실.
오, 나도 쉬워.
근데,
오케이.
볼끼리?
맞대고 찍을 수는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머리 말고 정수리 말고 그거지. 어, 근데 사실 음, 굳이.
그러니까 할 수는 있는데 굳이, 어.
어, 맞아, 굳이지.
음, 오케이.
굳이, 굳이.
근데 만약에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사진 찍을래? 근데 둘 다 이러고 있어.
그건 오바지.
아니면 이거 사진 찍을래?
어.
하고 한 명이 먼저 이렇게 볼을 맞대.
음.
그럼 바로 이렇게 칠 것 같긴 해.
어, 진짜?
그치, 찐친,
어, 어.
음.
어.
찐친이면 뭐야 이러지.
음.
그걸 왜 맞대줘?
음.
어디 불결하게 지금
음.
어, 진짜. 어,
살맞대 왜? 어.
음.
진짜 나는 오케이.
어.
너는.
음.
음.
친구가 갑자기 말없이 이렇게 사진 찍는데 볼을 맞대도 그냥 이렇게 할 수 있다.
근데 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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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친하니까.
마음이 일도 없는데도.
어, 입니다.
오히려 마음이 일도 없어서 가능할 수도 있겠다.
그치.
음.
마음 있으면 어, 뭐야
어, 어, 어,
어.
이렇게 될 것 같아.
음.
친구가 일 박 이 일 여행을 가자고 한다. 그럼 말하겠지. 미쳤냐?
어, 미쳤냐고 해야죠.
안 가지.
예.
진,
어, 미쳤냐고 해야죠.
안 가지.
예.
진짜? 나는 오야 이것도.
근데 나도 만약에 제발 가재.
그러면은 갈 순 있어. 갈 수야 있지 사실.
내가, 내가 경비 될게 하면 가요.
난,
돈만 대주면 가.
아, 아.
아.
<laughs>
아, 나는 절대 안 가요.
어, 저는 만약에 야 뭐 어디로 야 그거 보러 가자 또는 그게 맛있는데 소주 마시러 가자 그러면 어 콜?
근데 일 박 이 일이잖아.
어 콜?
소주를 보고 가는구나.
같은 방에, 같은 방에.
같은 방에?
뭐 한 명은 거실에서 자고 뭐 이러겠지.
어 그런 거는 오케이.
음, 음.
근데 거실에서 자다가 야, 나 허리 아파.
응.
아!
어, 어, 어.
거기서부터 이제 수작이 시작되는 건
어, 어.
어.
거잖아.
아, 나 허리 아파.
큰일 났다. 남자애가 허리 아파서 이러고 난 들어가지.
야, 야 침대 넓냐?
음, 아.
어?
야, 침대 넓어? 막 계속 이래.
침대가 넓으면 뭐해? 나도 넓은데.
아, 근데 애초에 너 같은 멘트를 하는 애는 친구로
<laughs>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이건
한 애가
어.
친구가 아니지.
아니야.
음.
아니 내가 만약에 일 박 이 일로 여행을 가자 그래.
너 친구들 많잖아.
이해는 안 가지. 어, 그치, 그치.
다른 애들이랑 가라고 할 것 같아.
아, 근데 너랑 가고 싶어. 너랑 나랑 오래됐잖아.
아니야, 이 둘, 이 둘은 만약에 그런 멘트를 하는 거면 둘 중에 하나 카메라 있는 거야 지금.
학생 때부터.
어, 그렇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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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거 몰카지?
어, 어, 어,
이거 뭐야? 이럴 것 같은데.
그리고 가, 여행 가서도 계속 계속 어디선가 우리를 찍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어.
자, 마지막 카드 한번 볼게요.
네.
예, 이거 다 볼 수는 없으니까.
왜? 왜? 왜?
뭐야, 뭐야.
왜?
이거는 너무 클리셰적인 거야, 이거.
뭐지?
너랑 나랑 사귀면 어땠을까? 하면서 친구와의 연애를 상상해 본 적이 있다.
아, 난 친구랑 이 얘기 해본 적이 있어요.
어땠어요, 근데?
어, 둘 다 너무 안 맞겠다. 어, 그냥 그 정도?
어.
저도 상상은 해본 적이 있는데 이제 보통 내 여사친, 남사친이 내가 친구일 때랑 얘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랑 너무 달라지잖아요.
아, 그치,
어.
근데 그거를 실제로 한번 보고 나니까 딱 정리가 됐어요.
그치.
음.
상상해 본 적 있어요?
저도 상상해 본 적은 있는 것 같아요.
기분 더럽네요.
<laughs> 아,
너 말고, 너 내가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남사친이 너밖에 없는 줄 아니?
딘딘은, 딘딘은.
짜증나네. 아, 저도 있죠.
어.
아, 진짜 기분 나쁘네.
아 진짜 왜 이럴까?
저도 있는데 저는 상상력이 풍부한 편이라 나는 코너 맥그리거랑 싸우는 상상도 해.
<laughs> 음.
어.
어.
불가능한 것도 상상을 하는 거죠.
어.
어. 내가 죽는 것도 상상을 하는데 얘랑 연애하는 거 상상 못 할까?
<laughs> 어.
음.
근데 이게 그런 것 같아. 어, 쟤랑 연애를 하면 어떨까? 이게 아니라, 야, 내가 쟤랑 사귀었으면, 야, 이런 식의
음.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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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상상은 어, 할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 거 같지. 야, 쟤랑 사귀면 어떨까? 으, 으, 으. <laughs> 으.
오.
어.
맞아, 맞아.
제가 또 무작위로 한번 뽑아볼게요.
그 카드를 그렇게 섞어야 돼요?
원래 그 이거 알지? 이렇게 섞어줘야 되는데. 왜 나는 이런 것만 나와? 나 마구잡이 섞었잖아.
뭔데요?
친구의 음식 취향을 알고 있냐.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왜 나만 그래?
네?
친구가 애인과 헤어지길 바란 적 있다.
있어 나는.
어, 어.
친구가 애인가
그 아 진짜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아, 어떤 측면이에요?
난 사실 많아. 왜냐면 그,
그런 그런 심리는?
그 애인이 너무 별로일 때.
야, 왜 그, 아, 왜 저런 애를 만나? 약간 이런.
어, 약간 그럴 때.
어.
어, 아니면 아니면 나랑 놀아야 되는데 나랑 놀 시간이 없어서인
나도 있었지.
아, 그건
아, 그런 건
것도 있고.
아니야.
그런 적은 없어.
음,
애매하다.
갑자기 보고 싶다는 애인데 일주일 전에 잡은 친구와의 선약. 당연히 애인이지.
음,
나도.
아, 그래?
당연 당연하지.
당연하지.
나는 왜 이런 거 나와? 친구 앞에서 방구를 낄 수 있다. 왜 이래 나는?
<laughs>
어쨌든 약간 그런 거죠. 이렇, 이걸로 해서 니네 빨리 남사친 여사친이라는 변명하면서 이렇게 만나지 말고 빨리 연인으로 갈 거면 연인으로 가고
뭐야?
그래.
친구로 남을 건 친구로 남아라.
빨리 선을 정해라.
어, 이거 이런 거에 의도입니다.
음. 음.
이거 그래가지고 저희가 채널S에서 막 이벤트 같은 거를 할 때 어, 지원해주시는 분들 당첨자 통해가지고 이거를 또 선물로
오.
어. 어,
어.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오.
안녕.
안녕.
즐거운 상상 채널S.